안녕하세요. 여의도 찐타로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나를 사귀고 싶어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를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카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눈에 띄는 카드나 수정을 골라주세요. 번호는 랜덤입니다. 번호 4번, 3번, 2번, 1번. 해당 번호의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세요. 1번을 뽑아주신 분, 나를 사귀고 싶어할 그 사람에 대해서 카드를 통해서 단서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있는지, 있다면 그 사람과 어떻게 전개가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1번 분의 연애 스타일을 봤을 때에는 항상 먼 곳만 바라보고 있는 그대. 그러니까 약간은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나와 가까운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 남자 사람 친구, 여자 사람 친구, 그런 식으로 이제 보통 가슴을 설레게 할 1번 분이 정말로 연애다운 연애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본인의 가까운 곳에서는 나타난 사람이 아니래요. 특별한 곳에 여행을 갔을 때 만나는 사람, 아니면 정말로 텔레비전이나 아이돌의 그런 이상형이 높은 멀리 있는 사람에 대한 환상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특히나 1번 분은 지금 너무나 일에 힘들고 본인이 지금 진격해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체력이 다 소진된 상태이기 때문에 연애를 위해서 눈을 돌릴 겨를도 없다. 나한테는 연애는 사치다라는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가끔 생각나는 과거의 그 사람, 나한테 따뜻하게 다가오는 그 한 사람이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나를 사귀고 싶어하는 현재의 그 사람은 정말로 1번 분을 생각한다면 가족같이 느껴지는 따스함. 이 사람은 연애를 한다면 아무래도 연애 이꼴 결혼 이꼴 가족을 만드는 거, 그런 거에 대한 고지식한 부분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타났다면 뭐 앞뒤 안 가리고 열심히 격렬하게 대시를 하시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내가 그 사람에 빠져든다면 내가 정말로 먹잇감이 되듯이 그 사람을 위해서 날 많이 맞춰주고 그 한 대상에 대해서 올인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그분과는 이미 만났고 헤어짐이 있었고 상처를 받으셨던 그런 분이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안 만났거나 새로운 대상이 아닌 과거의 연인으로부터 나를 계속 생각하고 있는 한 사람이 보여지긴 합니다. 조금은 그 사람과는 깊이 있는 대화나 깊이 있는 그리고 오랜 만남을 전제로 사귀었던 분 같고, 그 사람과 헤어진 게 어느 정도는 조금은 되어서 실제로 정말로 그 사람이 외국을 갔다거나 이사를 갔다거나 해서 지금은 연락이 안 되는 상황 같고, 그 사람을 떠나보낸 후 나는 나의 일상에 이미 적응을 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 사람의 외모를 봤을 때에도 어느 정도 잘생겼어요. <laughs> 여자분이시라면 정말로 이지적으로 이국적으로 차갑게 생겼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 정도의 매력이라면 눈에 띄는 외모 아니면 체격도 굉장히 비율이 좋다거나 그냥 피지컬한 부분에 있어서 1번 분의 마음을 설레게 할 만큼 굉장히 남성다움 또는 상대방 여자라면 여성다운 섹시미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 사람 분명히 헤어졌던 사람이고 나를 떠나간 사람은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사람이 지금 현재 나를 아직도 잊지 않고 여전히 나와 사귀고 싶어하고 다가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연애하는 모습을 봤을 때에도 너무나 비슷한 당신이기 때문에 항상 대립, 그리고 뭔가의 오해, 깊이 생각 안 하고 서로의 외면적인 거, 그리고 표면적인 얘기, 그냥 말꼬리를 잡고 싸우거나 잦은 다툼이 있어서 와, 도저히 못하겠다 이러면서 헤어졌던 분 같기는 하지만 이번에 다시 만난다면 이렇게 옛날의 추억을 생각하듯이, 그리고 이렇게 가족이 되는 카드가 나왔어요. 한 번의 아픈 상처를 받은 그 사람과 다시 재회를 할 것 같고, 그 사람과 다시 만났을 때의 나의 모습은 밝은 태양, 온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 태양과 또 그 사람조차도 과거의 가오를 만회하기 위해서 많은 발전과 많은 달라짐이 있었던 걸로 보여져요. 웬만하면 나에게 맞춰주려고 하고 있고 나를 위해서, 나에게 다가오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셨던 모습입니다. 이렇게 오라클 카드에서도 New Moon, 염소자리에 New Moon이 떴습니다. 보통 염소자리는 굉장히 노력하고 하나를 깊이 있게 파는 것으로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당신이 노력했던 그 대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보답을 받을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과거에 내가 많이 힘들었던 한 만큼 그 사람과의 따뜻한 미래를 준비할 지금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언제쯤에 나에게 그 사람과의 만남이 시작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연락은 왔습니다. <laughs> 1번 분들 굉장히 금성적인 카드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냥 앞뒤 안 가리고 그 사람이 연락을 한다면 당분간은 그냥 친구 또는 아무렇지도 않은 이성감정이 없는 그러하게 편안한 사람으로 다가오겠지만 과거에 한번 드렸던 그런 서로의 본능적인 거 그리고 매력도 이성적인 매력에 대해서는 절대로 잊을 수가 없을 겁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속궁합이 굉장히 잘 맞거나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서로가 잘 맞는다라는 생각은 계속 했던 것 같아요. 다른 분을 만났거나 아니면 헤어진 후에도 그래, 이 서로만큼 잘 맞는 사람은 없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아마 헤어졌던 이유는 주변에 이제 문제라든지 자동적으로 오는 그런 잦은 싸움이었던 것 같긴 하지만 나의 방향성을 잃고 우리의 사랑을 잃어버릴 정도의 옆에서 방해하는 장애물은 여전히 존재는 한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부터 1개월, 2개월 안에 그 사람은 서서히 나의 생활 안으로 다시 다가올 거고 여전히 나를 옛날에 사랑했던 것처럼 아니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사랑하면서 나의 매력을 목말라 하고 있는 그 상대방이 있으신 것 같아요. 우리 1번 분들 따뜻한 연말을 나실 것 같습니다. 미리 축하드리고요. 그 사람 이번에는 놓치지 말고 아픈 추억을 다시 만회할 수 있는 다음 챕터를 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1번 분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2번을 뽑아주신 분, 나를 사귀고 싶어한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이번 분은 딱 연애를 할 때는 완전 꽂힌 연애, 정말로 뭔가 마음이 다 끌리는 그러한 연애를 하는데, 특히 이번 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고른 상대방 또는 나를 좋아하는 상대방들이 눈에 굉장히 띄고 대중적인 인기를 얻으시는 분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과 사귀게 되면서 나 또한도 다른 사람의 눈에 띄게 되는 형식인 것 같습니다. 정말로 이번 분은 사랑이 가까워졌다, 풋풋한 사랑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정말로 일생일대에 멋진 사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 문턱에 와 있는 정말 좋은 조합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사랑하면서 재밌고 또 쫀득쫀득한 그런 심장이 울리는 그런 정말 떨림도 볼 수 있는 그런 연애를 곧 하실 것 같습니다. 나를 사귀고 싶어 할 그 사람에 대한 단서를 봤을 때는 우선은 내가 여행을 갔다거나 나의 생활 반경에서는 만나기 힘든 상대일 것 같아요. 특히 내가 이직을 했다거나 이사를 갔다거나 새로운 환경이 바뀌었을 때 안 배우던 거를 배우러 갔다거나 정말로 다른 사람이 제3자가 소개를 해주면서 만나게 되시는 분 같고, 그 사람 자체는 그렇게 배신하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 분의 옆에 쓴다면 그 사람이 정말로 이번 분과 천생연분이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잘 어울린다. 그리고 처음에는 그냥 친구로 아니면 정말로 가볍게 그래 뭐 별로 떨림은 없지만 심심하니까 한번 만나는 볼까, 그냥 밥이나 먹어볼까 그러면서 천천히 천천히 나의 일상으로 스며드시는 그런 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은 처음에는 그냥 평범해 보였을 거예요. 하지만 두 번을 만나고 세 번을 만나고 하다 보면 우리가 정말로 운명인가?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뭔가 통한다라고 그러죠. 텔레파시가 통하거나 아니면 내가 생각하고 있을 때 나의 촉이 굉장히 이 사람한테 집중이 되면서 서로가 잘 맞는 뭔가가 통하는 그런 사이가 될 것 같아요. 특히 이번 분이 여성일지 남성일지는 모르겠지만 여성분을 위주로 한 사랑이 전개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두 분이 만나는 중간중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특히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시선이 집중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상대방 은 정말로 대중에게 유명하거나 많은 사람들과 같이 일을 하시는 분이나 유명하신 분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강사라든지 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2번 분 같은 경우에는 나는 처음에 그 사람이 별 볼일 없어 보였고 그냥 평범해 보였는데 그런 대중 앞에 서는 모습, 열심히 일하는 모습, 그리고 다른 상대방한테 인기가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점점 더 매력이 발산되는 느낌이에요. 아, 저 사람과 사귀면 좋겠다. 저 사람과 사귀면 정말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겠다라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가까워질 것 같아요. 그 사람 자체는 정말로 예체능 종사자일 수도 있고 옷도 굉장히 컬러풀한 게 있거나 머리가 길다거나 숱이 많다거나 파마머리를 할 정도로 감각이 있으신 분 같습니다. 음악을 하시거나 미술을 하시는 예체능 종사자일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보여요. 운동을 하신다거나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주목하게 만드는 그런 직업에서 이 2번 분이 굉장히 상대방에 대해서 이성 매력적인 걸 느낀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나를 사귀고 싶어하는 그 사람 지금 어떻게 되면서 우리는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우리 관계를 이어갈까요? 라고 봤을 때에는 그냥 대놓고도 마시고 시끄러운 장소, 사람이 많은 곳에서 그 사람을 만나실 것 같아요. 굉장히 군중이 있는 곳, 쇼핑몰이라든지 뭐 공연장, 지하철 뭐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곳에서 만나게 될 거고, 만날 때에도 옆에 사람도 많지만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뭐 처음에 1대1로 만나기보다는 1대 다수 또는 2대2 뭐 그런 식으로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분이 만날 때에는 굉장히 평행하고 평등한 분인데, 제 생각으로는 2번 분과 거의 동갑이거나 연하더라도 한두 살 차이가 나는 그런 분 같아서 그냥 봤을 때에도 자매, 아니, 형, 남매 같은 느낌에 서로 닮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실 것 같아요. 하는 행동, 취미가 굉장히 비슷할 수도 있고요. 정말로 쌍둥이를 만난 것처럼 두 분의 취향이 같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두 분이 굉장히 얘기하고, 그러니까 전화통화를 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가까워지고, 또 SNS를 통해서 서로의 사랑을 정말 깊이 있게 만들어 간다고 합니다. 실제적으로 두 분이 물리적으로 만나는 시간은 적어도 직업 때문이나 일의 특성상 두 분이 만나는 시간이 적어도 그런 SNS나 전화통화, 카톡을 통해서 만남을 깊이 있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2, 3년 안에는 정말로 아주 진하게 사귀시거나 가족이 될 수 있을 정도의 깊은 인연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그 사람 지금 현재 언제쯤에 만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상을 받는 느낌으로 이번 분에게 다가오고 그 사람은 정말 나에게 맞는 치트키인 것처럼 나의 모든 거에 대해서 보호가 되는 천생연분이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도 이렇게 가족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하나의 가족으로 결합할 수 있을 정도의 딱 뭔가가 인연이 있는 느낌이고 그 분은 지금 현재 곧 만나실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부터 1개월 이내에는, 아니면 이미 벌써 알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쉽게 놀다가 아니면 강의에서나 뭔가 내가 나의 생활을 벗어나는 곳에서 알게 된 그분, 혼자가 있었을 때는 나한테 이렇게 맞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쉽게 지나치고 천천히 다가왔던 그 인연과 정말로 진한 사랑 러브스토리를 쓰실 것 같네요. 곧 그 러브스토리가 펼쳐진다고 하니까 우리 2번 분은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번 분 리딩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3번을 뽑아주신 분, 나를 사귀고 싶어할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이나 그 상대방은 정말로 모태솔로 <laughs> 같은 느낌으로 연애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아니면 상상으로만 하는 그런 연애. 연애 상대방이 TV에 나오시는 분, 뭐 그런 식으로 만화책을 보는 주인공, 그런 느낌으로 정말로 나하고 별로 가까이 있지 않으신 분 같은데, 어찌되었던 간에 이렇게 방망이를 든, 하늘에서 방망이를 든 손이 나타나듯이 뭔가에 홀린 듯 하면서 나는 연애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또 상대방조차도 아, 이게 긴가민가 긴가민가 하면서 굉장히 3번 분에게 많이 재면서 천천히 이거 맞나 안 맞나 나의 감정을 확인하려고 하시는 것 같고, 특히 두 분은 만나고 난 다음에 떠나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같이 여행을 가신다거나 같이 이사를 가시거나 두 분이 만남과 동시에 같은 곳으로 지금 현재의 상황에서는 떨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3번 분과의 연애도 전개가 처음에는 그 사람도 이 사람이 맞나 아닌가를 잘 모르겠다. 아니면 다른 분을 만나고 계시는 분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앞에 있는 연애가 정리가 안 된 느낌도 있지만 굉장히 3번 분과 빠르게 전개가 되면서 처음에는 아, 내가 조금 섣불렀다, 아니면 내가 3번 분을 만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너무 감정적으로 끌렸다라는 느낌으로 후회를 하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 분의 결론의 카드에서 봤을 때에는 이렇게 10번 컵의 카드, 나의 감정이 최상이 되는, 이렇게 백조가 아이를 낳고 가족이 되는 그런 느낌으로 감정 중에서 최상의 만족도를 두 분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상황이 어찌되었던 간에 연애에 관심이 없거나 연애를 해보시지 않았거나 상대방도 연애를 할 수 있는 3번과 시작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이렇게 새로운 스타트가 운명처럼 나타났기 때문에 정리가 안 된 상황에서도 약간은 mess up된 느낌으로 갑자기 우르르르 3번 분과 상대방이 만나게 될 것 같아요. 두 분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가까워지면서 이렇게 바위에 낀 칼자루를 아무리 빼도 뺄 수 없을 정도로 뭔가는 문제가 되는 만남이라고는 생각하고 있지만, 이성적으로는 그럴 수 있지만 그 칼을 빼낼 수 없는 사람의 힘이나 물리적인 압력으로는 두 사람의 관계를 나눠놓을 수 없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 사람도 3번 분도 많이 생각하고 이 관계가 너무 섣부른 거 아닌가, 너무 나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그러면서 연락이 한참 뚝 끊기시거나 아니면 상처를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만남의 전개가 평탄하지는 않지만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뭉친 곳을 풀면서 서로가 만나는 것 자체가 이런 마사지의 역할, 나의 인생의 자극적인 역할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나의 일상에 지쳐있는 나의 모습을 마사지하듯이 풀어주는 상대방, 그리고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하거나 상처받기도 하지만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나의 삶이 더욱더 풍부해지는 그런 상대방을 만나실 것 같은데요. 나를 사귀고 싶어할 그 사람에 대해서 언제 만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분을 만나는 거는 일상에서 나의 생활 속에서 만난다고 하고 있고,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 2개월 안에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죠. 처음 만나는 순간 1개월 안에 이제 사귀는 것처럼 될 것 같지만 정말로 쑥 왔다가 사라지는 인연처럼 나에게 치명적이지만 짧고 아주 깊은 그런 추억을 남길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상처가 될 수는 있을지 몰라도 나의 앞으로 삶의 진행에 있어서는 정말로 새로운 스타트, 인연이라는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아마도 사귀는 과정에서도 평탄하지 않고 힘든 순간순간이 있을 것 같지만 저는 3번 분과 지금 3번 분을 사귀고 싶어할 그 사람은 많은 장애가 있어도 그 장애를 극복하고 극복하고 긴 인연으로 연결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져요. 5년, 10년을 계속 그런 힘듦과 장애의 반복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중요한 인물이 3번 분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3번 분은 눈을 크게 뜨고 이 아프지만 나는 피할 수 없는 운명 같은 사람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을 뽑아주신 분, 나를 사귀고 싶어 할 그 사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4번 분 이미 떠났어요. 그 사람과 이미 헤어졌고 그 상대방도 여러 가지의 생각은 많았지만 일단은 흩어진 우리 관계가 안개 속으로 그런 흐릿하게 된 느낌입니다. 하지만 4번 분은 그 사람을 다시 연락할까 말까 재회를 기다리시는 것 같고, 앞으로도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 사람을 잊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미 타워 카드가 떴기 때문에 헤어진 그분, 재회를 기다리고 계신 분이 나를 사귀고 싶어하는 그 상대방으로 보여지는데 그 사람 곧 다시 연락을 올 거예요. 4번 분에게 굉장히 적극적으로 다시 한번의 기회를 구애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4번 분이 새로운 다른 사람과의 시작을 할 수도 있고 과거에 재회할 수 있는 그런 두 가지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떤 게 좋을지 잘 모르겠다라는 느낌은 들지만 일단은 한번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번 분은 새로운 시작에 대한 카드가 더 많이 뜨기는 했지만 이렇게 시작하면서 하나하나 하나 하루하루를 보낼 때에는 과거에 그 재회를 기다리시는 사람과의 그런 추억, 그리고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잠 못 이루는 밤도 있을 것 같아요. 어찌되었던 그 사람과 나는 감당할 수 없는 어떠한 장애가 있었고 그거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헤어지기는 했지만 이렇게 계속 그 사람과 갈까 말까, 그 사람을 만날까 말까에 대한 본인이 갈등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좋아하는 크기는 굉장히 컸던 것으로 보여져요. 자꾸 이렇게 회상의 카드가 나오면서 과거에 좋았던 일만 생각이 나고 우리가 함께 했던 그런 여행과 함께 했던 모습을 벗어날 수 없는 4번 분인데 그 상대방조차도 그렇게 4번 분에게 다시 시작을 원하는 기회가 시작될 거예요. 굉장히 집요하면서 헤어진 이유에 대해서 다시 복구를 하기 위해서 나 되새김하고 어느 정도의 나의 가오, 그리고 우리가 안 된 이유에 대해서 개선을 하기 위해서 그 상대방은 다가오려고 합니다. 이미 지고 있는 이 달인데 풀문을 지나고 나서 하나씩 지고 있는, 하지만 그 에너지는 어느 순간에 순간적인 모멘텀, 계기가 돼서 뭔가가 에너지가 나올 수 있다고 하죠. 아마 그게 헤어지고 난 다음에 두 분이 어느 정도의 휴식기를 가지고 나서 개선이 될 수 있는 부분 같아요. 일단은 4번 분에게 나타날 사람은 두 명으로 보여지고요. 운명의 새로운 상대 또는 과거에 내가 생각하고 만났고 나에게 상처를 줬지만 내가 계속 만나고 싶어하는 재회의 대상, 그 두 분이 둘 다 동시에 우리 4번 분의 인생으로 들어옵니다. 하지만 4번 분 어떤 만남을 선택하시든지 간에 과거에 힘들었던 일에서는 이미 타워가 깨지면서 다른 내가 만든 그런 변화가 아니에요. 하늘이 해준 변화예요. 그 속에서 나는 행복과 보람차고 그리고 힘찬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암흑에서 벗어나서 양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떠한 선택을 하시든지 또는 두 가지 선택을 보류를 하시면서 즐기시든지 어찌되었던 간에 우리 4번 분의 과거의 아픔은 이제는 씻겨지고 밝은 미래 그리고 웃을 일만 남았다라는 것으로 보여져요. 아니면 4번 분 이렇게 연애를 하시다가 둘 다 접으시고 유학을 가신다든지 아니면 본인의 일에 집중하면서 커리어의 레벨업을 올리시는 모습으로도 보여집니다.
어떠한 방식으로든 간에 재회, 새로운 사람 또는 나의 일을 선택하는 경우에 있어서도 나는 어느 선택에 있어서도 과거의 나보다는 훨씬 더 행복하고 즐거울 거예요. 우리 그러면 4번 분의 밝은 미래만 생각하시면서 어떠한 선택을 당장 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내 주변을 돌아보면서 이 순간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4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